우리의 삶은 수많은 숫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중 단 하나의 숫자가 당신의 운명을 바꿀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2025년 특별한 숫자들이 당신의 인생에 강력한 영향을 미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쥐띠는 158, 소띠는 259, 범띠는 11, 6이 행운의 숫자가 될 것입니다. 토끼띠는 1, 17, 용띠는 2, 8, 9, 뱀띠는 1, 4, 9를 주목하십시오. 말띠는 3, 5, 7, 양띠는 2, 3, 6, 원숭이띠는 4, 5, 8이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. 닭띠는 1, 6, 9, 개띠는 2, 3, 6, 돼지띠는 4, 8, 9를 기억하십시오. 특히 닭띠에게 적금색, 검정, 은회색은 행운의 색이며 토끼띠, 호랑이띠, 개띠는 피해야 할 띠입니다. 2025년은 용띠에게 형살이 있어 예기치 못한 지출과 인간관계 충돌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. 매일매일 띠별 운세를 확인하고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행동하세요. 2025년 당신의 운명을 바꿀 숫자를 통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십시오.